창세기를 읽다 보면 정말 거대한 인류의 역사가 펼쳐지잖아요. 그러다가 십이 장에 딱 들어서면 갑자기 카메라가 줌인하듯 한 사람에게 초점이 맞춰집니다. 바로 아브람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브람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는지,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에게는 어떤 복이 약속되어 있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아, 시작하기 전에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장영훈 목사님의 설교에 바탕을 두고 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 깊이 있는 통찰을 여러분이 좀 더 쉽고 편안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슬라이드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정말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이 위대한 믿음의 여정이 출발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아이러니하게도 멈춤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사실 아브람의 이야기는 그의 아버지 데라의 이야기에서부터 출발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그림이 명확해지죠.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가족들을 데리고 분명 가나안이라는 목적지를 향해서 출발했어요. 그런데 중간에 하란이라는 곳에 도착해서는 그냥 거기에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리고 결국 거기서 생을 마감하죠. 출발은 있었지만 도착은 없었던 여정이었던 거예요.
아니, 왜 하필 하란에서 멈췄을까요? 당시 하란은요, 뭐랄까, 지금으로 치면 교통의 허브 같은 곳이었어요. 상업도 발달하고 아주 살기 좋고 편안한 도시였죠. 데테라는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아, 이 정도면 충분히 멀리 왔어. 여기 너무 좋은데? 그냥 여기서 살자. 바로 그 안락함이 그의 발목을 잡았던 겁니다.
바로 여기서 정말 중요한 메시지가 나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진짜 무서운 적은 눈에 보이는 큰 죄나 타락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가장 무서운 적은 바로 이만하면 됐지 하는 적당한 안주라는 거죠. 하나님의 부르심에 끝까지 따라가지 않고 중간에 멈춰서는 것. 하나님은 바로 그 멈춤의 자리, 하란에서 아들인 아브람을 다시 부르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첫 번째 원칙이 여기서 나옵니다. 그건 바로 떠나는 거예요. 익숙하고 편안한 자리, 그 안락한 하란을 박차고 일어서는 결단이죠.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아주 구체적으로 명령하세요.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여러분, 이게 그냥 이사가라 수준의 얘기가 아니었어요. 고대 사회에서 이 세 가지는요, 한 개인의 정체성이자 유일한 사회적, 경제적 안전망이었습니다. 이걸 다 버리라는 건 말 그대로 아무런 보호막도 없는 외톨이가 되겠다는 뜻이었고, 사실상 목숨을 걸라는 말과 같았던 거죠.
근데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여기 슬라이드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은 목적지를 처음부터 알려주지 않으셨어요. 내가 네게 보여준 땅이 아니라 앞으로 보여줄 땅으로 가라는 거였죠. 일단 떠나. 그러면 가는 길에 내가 보여줄게. 이게 바로 믿음의 작동 방식이라는 겁니다. 십육 세기 탐험가였던 프랜시스 드레이크의 이 기도가 이 상황을 정말 잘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배는 항구에 있을 때가 제일 안전하잖아요. 하지만 배를 만든 이유는 항해를 위해서죠. 데라가 멈췄던 하란은 바로 그 안전한 항구였지만 약속의 땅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면 때로는 그 안전한 항구를 떠날 용기가 필요한 거죠.
자, 그럼 다음 단계로 가볼까요? 익숙한 곳을 떠났습니다. 그 다음은 뭘까요? 바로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조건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약속을 믿고 순종의 걸음을 내딛는 겁니다.
아브람이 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 나이가 무려 일흔다섯 살이었어요. 칠십오 세. 요즘 같으면 은퇴하고 편안하게 노후를 즐길 나이잖아요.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기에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기 딱 좋은 나이죠.
이 슬라이드를 보면 그의 현실과 하나님의 약속 사이에 얼마나 큰 간극이 있는지 한눈에 보입니다. 나이는 칠십오 세, 게다가 자식은 한 명도 없는데 하나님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만들어줄게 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솔직히 인간적인 상식으로는 거의 농담처럼 들릴 수도 있는 말이죠.
하지만 아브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정말 중요해요. 믿음이라는 건요, 내 머릿속 계산기를 막 두드리는 게 아니라 그 계산기를 그냥 내려놓고 하나님의 약속 그 자체를 꽉 붙잡는 겁니다. 이 유명한 찬송가를 쓴 패니 크로스비 여사님은 평생 앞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육신의 눈이 아니라 영의 눈으로 자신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똑똑히 보았죠. 아브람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자신의 늙고 쇠약한 몸을 본 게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기 때문에 칠십오 세라는 나이에도 새로운 길을 떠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원칙입니다. 익숙한 곳을 떠났고 약속을 믿고 순종했어요. 그럼 그 약속의 땅에서 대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여기서 아브람은 정말 놀라운 선택을 합니다. 바로 소유가 아니라 예배를 선택했거든요.
이 슬라이드가 아브람의 삶의 방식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줘요. 마침내 가나안에 도착했는데 그 땅엔 이미 강력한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단 말이죠. 보통 같으면 내 땅이야 하고 싸우고 성을 쌓고 내 영역을 지키려고 했을 텐데 아브람은 그러지 않았어요. 대신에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한 제단을 쌓았죠. 그리고 영원히 살 튼튼한 집을 짓는 대신 언제든 떠날 수 있는 장막을 쳤습니다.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 데이비드 리빙스턴의 이야기가 딱 이 지점에서 겹쳐 보여요.
그가 아프리카에서 숨을 거두자 현지인들이 그의 몸은 고국인 영국으로 보내지만 그의 심장만큼은 아프리카 땅에 남겨달라고 부탁했대요. 그는 평생 아프리카에서 나그네처럼 살았지만 그의 마음, 그의 예배의 중심은 온전히 그 땅과 그곳의 영혼들을 향해 있었기 때문이죠.
결국 이 세 가지 원칙을 따라간 아브라함의 삶은요, 단순히 자기가 복을 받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그 복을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가 되는 삶으로 귀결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 한번 정리해 볼까요? 복의 통로가 되는 비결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안락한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떠나는 결단. 둘째, 내 조건이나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믿음. 그리고 마지막 셋째, 세상의 것을 쌓으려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선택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오늘 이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어떨까요? 혹시 내 삶에도 나도 모르게 안주하고 있는 하란이 있지는 않을까요? 하나님이 부르시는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지 못하게 발목을 잡는 편안하지만 정체되어 있는 바로 그곳 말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어쩌면 우리 인생의 다음 걸음을 결정하게 될지도 모릅니다.